부사절 접속사 if 보겠습니다. 자, if. 자, 얘는 접속사지. 접속사는 여기 뭐라고 써있어? 문장과 문장 사이를 이어주는 역할을 한다. 문장과 문장 사이를 이어주는 역할을 한대. 따라서 접속사를 쓰면 접속사를 쓰면 반드시 주어와 동사가 존재한대. If 뒤에는 반드시 주어와 동사를 써야 된대. 그래서 부사절 접속사는 if가 만약 뭐뭐라면으로 해석이 되는데, 참고로 명사절 접속사라고 있어. 그러니까 if가 뜻이 두 개야. 만약 뭐뭐라면이랑 이제 중삼 정도 되면 뭐뭐인지 아닌지로 배워야 돼. 여기는 중이. 자, 그래서 접속사 if를 앞에 쓸 경우에 일단 첫 번째 앞에 쓸 경우 콤마를 찍어. 이렇게 여기를 콤마를 이렇게 찍어준대. 그래서 if 접속사가 나왔으니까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온 거야. 근데 만약 너가 공부를 한대, 열심히. 그러면 외국인한테 만약 너가 공부를 열심히 하면 이러고 말이 끝나? 안 끝나지. 따라서 if는 쓰면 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돼. 이렇게 만약 너가 열심히 공부하면 너는 좋은 스코어, 스코어는 점수지. 좋은 점수를 얻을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생각을 해야지. 아, if가 나왔어? 그럼 if 주어 동사 쓰고 콤마, 다음 또 주어 동사. 이런 형태로 문장이 구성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항상 하시면 됩니다. 다음 접속사 if를 뒤에 쓸 경우가 있대. 지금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게 그대로 여기로 온 거야. 여기로 그대로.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그대로 어디로 가? 여기로 온 거야. 서로 이렇게 바뀔 수 있다는 거야. 다시 말해서 주어 동사 나오고 if 주어 동사 이렇게 서로 호환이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호환이 된다는 얘기야. 쉽지? 다음 이 번이 중요한데 부사절의 시제가 되게 중요해, 이게. 자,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이래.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만약 뭐뭐 라면이니까 만약 뭐뭐 라면은 조건이잖아. 그래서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의 내용이 미래 사실에 대한 관한 것이잖아, 지금. 그지? 만약 뭐뭐라면이니까 아직 발생하지 않은 상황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도 미래가 아닌 무슨 시제로 쓴다? 현재 시제로 쓴대. 이게 공식이야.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은 미래가 아닌 현재 시제를 쓴다. 그래서 이때 if절에 will이나 이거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근데 여기서 여기 있는 mr is going to 이거는 뭐였어? 얘는 be going to지? be going to 다음에 동사 원형. 이건 뜻이 뭐였어? 뭐뭐 할 것이다. 얘와 will은 절대 if절에 쓰면 안 돼. 예를 들어서 만약 너가 나를 사랑한다면 나는 행복할 거야. 이 if절에는 여기에 will 쓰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얘기야. will 쓰면 안 돼. 여기는 써도 돼. 주절이라 그러지, 여기를 주절. 여기는 써도 되는데 if절에는 will이 절대 안 돼. 왜? 부사절 접속사로 쓰인 if절에는 will을 쓸 수가 없다. 왜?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하기 때문이다. 대신하기 때문이야. 그래서 이런 거 지금 틀린 문장이란 얘기야. 그치? if절에 be going to 쓰면 안 돼. be going to 때문에 틀린 문장 기억하시고. 삼 번은 자, if가 만약에, 아이고, 다시 삼 번은 if가 만약에 부정문으로 쓸 경우야. 그러면 unless라는 뜻으로 바꿀 수가 있대. 그럼 unless도 당연히 접속사겠지. 자, 봅시다. 자, 쉬움. 쉬운 유형부터 한번 볼게. 자, if you 접속사 나왔어. If you don't get up early. 만약 너가 early 일찍이지. 일찍 get up 일어나다지. 일찍 일어나지 않는다면 너는 자, will be late for school. 학교에 late 늦은, 학교에 늦을 거래. 근데 이거를 바꿀 거야. 지금 if와 don't가 있으니까 한번 바꿔볼게. 자, unless가 자체가 뜻이 않는다면이야. 지금 이 unless 뜻이 만약 않는다면. 따라서 don't를 쓸 필요가 없겠지? 그리고 그냥 unless you get up, get만 쓰면 되는 거야. 그러면 너가 일찍 일어나지 않는다면 너는 늦을 거야, 학교에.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렇게 거꾸로 있어. You will be late 이렇게 똑같이. 이게 똑같이 또 이게 앞으로 가고 이게 뒤로 갔어. 그지? 이렇게 뒤집어져도 마찬가지야. 뒤집어져도 그냥 똑같이 그대로 You will be late for school 이거 먼저 쓰고 unless you get up early 쓰면 돼. 다음. 자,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래 이제. 자, if가 나오고 자, 주어가 누구야? 지금 she지. she는 삼 인칭 단수야. 따라서 doesn't로 쓰겠지. 이러면 unless로 바꾸고 이게 중요한 거지 지금. by s. by s를 꼭 써줘야 돼. by s를. 자, 비동사일 때는 똑같아. 부정문만 긍정으로 바꾸면 돼. 얘가 부정이니까. 똑같이 하면 돼. 다음. 명사절 접속사 if가 있는데 자, 이거는 어차피 내가 뭐라고 언제 배운다고? 중삼. 근데 학교 시험에는 중이 때도 출연을 해서 헷갈리게 하겠지. 명사절 접속사 if는 뭐냐면 아, 뭐뭐인지 아닌지래. 그러니까 if를 봤을 때 뜻이 두 개인 거야. 첫 번째, 만약 뭐뭐라면. 두 번째, 뭐뭐인지 아닌지. 그래서 자, 나는 알지 안, 알지 못한데 자, 그녀가 올지 안 올지, 어디에? 여기에 올지 안 올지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if가. 그녀는 나에게 물었대. 뭐뭐인지 아닌지. 그녀가 사용할 수 있는지 나의 자동차를. 나는 확신하지 못한대. 비가 내일 올지 안 올지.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어 선생님, if 뒤에는 will이 못 온다면서요. 자, will이 못 오는 경우는 뭐라고? 부사절 접속사인 경우만이야. 부사절 접속사. 왜 부사절 접속사가 조건으로 쓰이면, 만약 뭐뭐라면이지. 만약 뭐뭐라면으로 쓰이면 will이 쓸 수 없는 거야. 여기는 지금 뭘로 쓴 거야? 만약이 아니라 뭐뭐인지 아닌지지. 따라서 여기는 tomorrow 때문에 내일이니까 여기 will을 꼭 써줘야 되는 거야. 자, 문제를 보면은 자, 자 여기서 고르는 거는 뭐 쉬울 것 같아. 자, if절이 있어. will 돼 안 돼? 안 된댔지. read 고르시고. 이번에 if절이 뒤에 있어. 그럼 will 돼 안 돼? 안 되고 speak 고르시고. 이렇게 풀면 돼. 쉬워. 이렇게 쫙 푸시고. 자, 이제 알맞은 형태로 쓰래. 자, 이런 거지. 자, 자 squeeze는 일단 짜다. 즙 내다거든. 즙. 오렌지 즙을 내다는 거지. 오렌지 즙을. 그러면 if절이니까 당연히 그냥 squeeze 쓰면 되지.
이렇게 쓰면 되지. 다음에 이제 헷갈리는 게 뭐냐면, 자, 일단 이제 오 번 같은 경우를 볼게. 자, 오 번은 the baby야. 자, the baby는 삼 인칭 단수란 말이지. The baby는 삼 인칭 단수야. 근데 not이랑 it이야. 이러면 not은 부정문으로 쓰란 얘기잖아. 그럼 잘 봐. it은 무슨 동사야? 일반 동사지. 자, 일반 동사 부정 어떻게 해? 일반 동사 부정문은 자, don't나 doesn't나 또는 didn't를 써야지. 근데 지금 the baby니까 삼 인칭 단수니까 doesn't를 써야겠지. 그지? 그러면 여기 쓸 때 doesn't eat을 이렇게 써줘야겠지. 이게 어려운 거야. 다음 여기도 똑같이 구 번도 조심해서 하시고. 자, 이제 십 번 볼게. 자, 십 번은 if를 if절을 써야지. 지금 she지. She도 마찬가지로 뭐야? 삼 인칭 단수지. 그러니까 drink니까 여기다 그대로 drink 쓰면 안 돼. Drink에 뭐 붙여야 돼? S. 다음. 자, 십일 번 같은 경우는 좀 어렵네. 그지? 십일 번은 지금 물음표가 나왔어. 그럼 일단 if 문제 해결하자고. 자, do not이래. 이건 뭐냐면은 지금 자, 얘들아, do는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 조동사인 경우가 있어. 그리고 두 번째, 일반 동사인 경우가 있어. 자, 조동사는 do you like 할 때 그런 의문문에서 쓰는 거고, 의문문. 다음 일반 동사는 지금 하다란 뜻이야. 그럼 여기 여기 있는 do는 지금 여기 있는 do는 하다란 뜻이야. 근데 뒤에 뭐 할 거야? Your homework, 너의 숙제를 하다 이런 거야. 그럼 하다니까 얘는 지금 무슨 동사야? 일반 동사지. 일반 동사 부정 어떻게 한다고? Don't, doesn't, didn't. 따라서 not 부정을 하려면 자, you니까 don't 하면 되겠네. Don't. 다음에 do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지금 아, do do 헷갈리면 안 돼. Do는 두 개야. 조동사의 do, 다음에 일반 동사의 하다, 하다의 do 두 개야. 이게 의문문, 조동사가 의문문이랑 부정문의 부정문을 얘기하는 거, 부정문.
그래서 여기 있는 do는 하다가 되는 거고 이 하다는 일반 동사니까 일반 동사니까 부정을 어떻게 don't로 하는 거야. 이 don't와 이 do는 다른 거 확실하게 알아두세요. 다음 이제 자, 너의 선생님이야. 자, 너의 선생님이니까 딱 봐도 이게 물음표니까 지금 여기가 주어 자리인데 이게 뭐야 또? 삼 인칭 단수지. 그러면 얘를 뭐로 물어봐야 될까? 자, 똑같아. do나 does나 did로 물어봐야겠지. 근데 여기는 현재로 일단 쓸게. 현재로. 그러면 삼 인칭 단수니까 does로 물어봐야지. Does. Does your teacher get, 동사 원형 써야지. Get annoyed. 화나게. 너의 선생님이 화났니? 만약 너가 숙제를 안 하면 너의 선생님 화나니? 이렇게 물어본 거야. 다음. 자, 계속 하면 이게 쭉 풀으시고. 자, 요건 마요네즈야. 마요네즈. 그럼 끊으면 she지. She는 뭐야? 삼 인칭 단수지. 따라서 it에 뭐 붙여? S. 다음에 요런 거는 이제 자, 만약 내가 프레스 누르다야. 이 버튼을 누르면 무엇이 일어날까? 자, 여기는 will을 써줘야지. Will happen. 아직 안 일어났으니까. if 절만 it을 못, 쓰- 아, if 절만 will을 못 쓰는 거야. 자, the 티셔츠가 주어지. 얘도 삼 인칭 단수지. 티셔츠 한 개. 그러면 suit 뜻이 적합하다야. 자, 나에게 적합하대. S 붙여야지 이렇게. 그지? 삼 인칭 단수니까 S. 다음 그러면 나는 살 거래. Will buy지. 아직 안 샀으니까 will buy. 자, 이렇게. 다음에 또 어려운 게, 자, 여기는 behave가 행동하다야. 행동하다. 잘 해보시고. 자, 이렇게 not stay 있으면 어떻게? they니까 they don't stay. 그리고 여기 not be니까 will을 써야겠지. They will not be. 자, 여기 pollute는 오염시키다야. 그리고 이건 엔진 오일이야. 자, 여기 survive는 생존하다.
자, 만약 사람들이 rainforest, 숲이야, 숲. 자, 숲을 보호, 숲을 protect, 보호하다. 숲을 보호하지 않는다면 많은 중요한 동물들과 플랜트, 식물, 식물 종들은, 식물 종들은 생존하지 못한다. 그러면 여기는 생존하지 못할 것이야. will 써야겠지. will not survive 이렇게 써야겠지. 나머지는 쫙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 다시 옆으로 넘어와서 여기도 또 채워보는 거네. 만약 바나나가 만약 바나나가 노란색이면 it will be겠지. 다음 여기가 중요하네. 이십칠 번. 자, if it 어쩌고 저쩌고 동사 써야지. 지금 주어가 나왔으니까. 근데 it은 뭐야? 삼 인칭 단수. 따라서 rain에 s 그리고 will get 쓰면 되고. 자, B네. 근데 if절이 있지. 만약 기차가 delay, 지연하다. 지연되면 she will be 늦겠지. 자, 삼십삼 번. 자, not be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If you are not을 쓰면 되겠지. 이렇게. 자, spoil은 망치다야. 스포일러 들어봤지? 스포일러. 그 망치는 사람이잖아. 마찬가지로 삼십육 번. 자, if 절이지? it. 당연히 rain에 s 붙여야 돼. 이십오라고 삼 인칭 단수. 자, not go니까 will not go. 자, 여기는 안 해도 되고. 자, 고치는 거는 뭐 쉬우니까 해보면 되는데 다 쉬워. 자, 이런 거 오 번 정도. 자, will은 조동사지. 따라서 조동사 다음은 동사 원형이 나와야 돼. 그 이 found가 아니지. find로 써야지. 그지? found는 과거형이잖아. 그지? 얘는 과거형이야. 그러니까 find로 바꿔야지. 나머지는 사람이면 풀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사람이면 풀고 이거 못 풀 수가 없어. 다음. 자, 이제 unless를 이용하는 건데 if가 not이랑 결합이 되면 unless로 하나로 통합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럼 나머지는 쉬우니까 자, 요런 거 해볼게. 이제 이 번 같은 건 어렵지 이제. 자, unless가 이미 not이 있대. 그럼 바꿔야 돼. if로 바꾸고 다음에 주어는 it을 쓰고 다음에 unless는 부정이잖아. 그럼 부정을 if를 쓰면서 가져와야지. 근데 rain 무슨 동사? 일반 동사지. 그 일반 동사의 부정은 don't, doesn't, didn't인데 it이니까 if it doesn't 쓰시고, 맞지? 다음에 rain에 s를 쓰면 안 돼. rain에 s를 지우고 그냥 rain 써야 돼. 왜냐? doesn't, don't 뒤에는 동사 원형 써야지. 그치? Blah blah. 다음 사 번 같은 거 풀어보면 쉬워. unless, unless로 바꾸는 거 쉬워. if, 지, if 지우고 don't 지우고 그럼 unless로 통일하고 unless you exercise 또 똑같이. 자, unless를 바꾸는 게 어려우니까 그것 좀 많이 할게. 자, 육 번. 자, unless가 있으니까 if로 바꾸면 if you, you니까 don't don't hurry 이렇게. 자, unless 나왔어. 그럼 if 다음에 she네. 그럼 또 she는 뭐야? 얘는 she는 삼 인칭 단수지. 그러니까 이렇게 buy s 붙은 거 아니야. 근데 삼 인칭 단수는 if she doesn't를 써야지. If she doesn't. 다음 buy를 쓰는데 buy에 s를 빼야 돼. 그지? 이렇게 쓰면 되고. 어, 어, 잠깐만. 이거는 여기까지 써야지. 뒤에는 아무리 안 쓰더라도 buy the ticket 이렇게. 자, 팔 번. 자, 팔 번 같은 경우 if랑 doesn't니까 지워. 그러면 unless로 바꾸지. 그럼 unless도 접속사니까 she 쓰고 다음에 apologize. 자, 얘는 사과하다야. 근데 여기서 까먹을까 안 돼. 자, she지. 그러니까 apologize에 s 붙여야 돼. 그지? 삼 인칭 단수니까. 이런 거 생각하시고. 자, 여기는 이제 해석하면서 하는 건데 해석이 좀 어려운 거에. 자, 해석을 해보면 자, 너가 자, 너가 secret 뭐야 이거? 비밀이지. 그 너의 친구들은 자, trust 믿다야. 너를 믿지 않을 거래. 너가 비밀을 지키지 않을. 이렇게 가야지. 다음 이미 자, carbon emission이 탄소 배출이래. 그 decrease는 감소시키다야. 자, 만약 우리가 탄소 배출량을 감소시키면 오염이, 자, pollution 오염, 오염이 증가할 거래. 증가하다야. 탄소 배출을 감소를 못하면이겠지. 그럼 unless. 다음 그는 자, 그 길을 건너지 못할 거래. 그가 green light를 없으면이겠지. 해석 어려운 거 먼저 볼게. 이 fatty food는 안 좋은 음식이야. 지방이 많이 들어간 음식이야. 자, 그래서 get lost는 길을 잃다야. 그는 길을 잃을 거래. 만약 누군가가 그에게 그 길을 보여주지 않으면, 않으면이겠지. 자, 이십삼 번. oxygen 얘는 산소야. 자, 불은 타지 않을 거래. 산소가 없으면이겠지. 자, abroad는 해외로고 passport는 여권이고. 풀어보시고. 자, 데스크탑은 컴퓨터고. 자, lower는 낮추다야. Price는 뭐야? 가격. 그럼 이제 해석해보세요. 자, 이십팔 번 어려우니까 해줄게. 자, 이십팔 번. 자, climate 기후 변화야. 자, 자, 기후 변화가 자, continue 계속 되다. 기후 변화가 계속될 거래. 우리가 무언가를 하면 무언가를 하면 기후 변화가 계속되는 거지. 우리가 뭘 안 하면 기후 변화 안 일어나. 다음 global warming은 지구 온난화지. Worse 더 나빠지는.
자, 지구온난화가 더 나빠지면 ice cap. 자, 얼음에 얼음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얼음이 자, 녹을 거래. 그지? 지구온난화 따뜻하게 하는 거잖아. 그럼 if 써야지. 다음 얼음이 녹으면 자, sea, sea level 이거는 해수면이야. 해수면은 올라간대. 그지? 얼음이 녹아야지 올라가지. 그지? If 이렇게 고르면 돼. 여기까지.